자, 이제 네 번째 섹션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은요, 우리말로는 음이항 분포라고 말하고요. 자, 음이항 분포는요, n번째 시행에서 k번째 성공을 관찰할 확률을 나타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geometric distribution 배웠잖아요. Geometry distribution. 자, 이 경우에는 n번째 첫 번째 성공이 나올 확률을 나타냈다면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은 계속 시행을 했을 때 저기 n번째에서 앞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k가 2라고 할게요. 그러면 n번째에서 두 번째 성공이 나타나는 거죠. 그 첫 번째 성공은요, 제일 먼저 나올 수도 있고요. 혹은 두 번째 나왔을 수도 있고, 뭐 혹은 세 번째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 첫 번째 성공의 위치는 중요치 않고요. 적어도 n번째 시도에서 k번째 성공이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요. 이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은 geometric distribution의 확장판이다 라고 이해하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서는 앞에서 배웠던 이항분포 있죠. 이항분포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 n-한 번째로 정해진 시행 횟수에서 S가 성공이 총 한 번 나와야 되죠. 엄밀히 따지면 K-한 번이 정확히 나와야 되죠. 그런 의미에서 geometry distribution과 binomial distribution의 합으로 우리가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음이항 분포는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조건을 이제 반드시 만족을 해야 돼요. 자, 앞서 말한 것처럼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은 geometry distribution과 이제 binomial distribution의 합이기 때문에 each trial은 당연히 independent and identically distributed. In 이제 Bernoulli trial, 베르누이 시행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그 다음에 각 시행 결과는 성공 또는 실패로 분류할 수 있죠. 당연히 이제 Bernoulli trial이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세 번째, 성공 확률 P는 각 시도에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서 identically distributed라고 말했죠. 그 말인 즉슨 각 시도에서의 성공 확률이 다 똑같다. 그리고 마지막 시도는 반드시 성공해야 돼요. 즉 n번째에서는요, 반드시 성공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n번 시도했는데 총 S번 나온다. 아니지, 총 K번 나온다. 이건 그냥 이항분포나 다름없어요. 그래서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에서는 이제 마지막 시행에서 반드시 성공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음이항 분포의 이제 확률 혹은 음이항 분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제가 언급한 것처럼 n번째 trial에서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되죠. 그리고 앞서 n-1번째까지의 시행에서는 k-1번의 성공이 나와야 돼요. 즉, 이항분포의 확률을 그대로 먼저 적용을 할게요. n 빼기 1에서 총 k 빼기 한 번의 성공이 나와야 되죠. 그리고 p의 k 빼기 1승 곱하기 실패 확률 n 빼기 1 빼기 k 빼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독립시행으로 성공이 나와야 되죠. 성공이 나올 확률은 p예요. 따라서 이걸 합쳐보면요. n 빼기 1 combination k 빼기 1, 그 다음에 p에 k 빼기 1승 곱하기 p는 k승이죠. 그리고 여기 1 빼기 p에 n 빼기 k승 이렇게 아래와 같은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p는요, 이제 each trial의 성공 확률이고요. 이제 모든 trial은요, independent and identically distributed 되어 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음이항 분포입니다. 자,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 확률에 관한 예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브라이언이랑 선수가 한 명 있는데요. 이 선수는요, 이제 35야드 필드골 성공률이 80%를 가지고 있대요. 자, 이 경우에 브라이언이요, 여섯 번째 시도에 네 번째 필드골 성공을 성공시킬 확률은 얼마입니까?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random variable x를요, total number of trials, 자, 네 번째 성공이 나올 때까지의 total number of trials라고 할게요. 자, 그렇게 되면요. 당연히 x는요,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k는 4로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성공 확률 p는 0.8로 정해져 있죠. 자, probability x가 총 시도 횟수 여섯 번째에 딱 k 네 번째 성공이 나올 확률은요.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 공식들 있죠? 그 공식을 direct로 넣으시면 돼요. n 빼기 1, k 빼기 1. 아, 이 경우에는 엄밀히 따지면 x 빼기 1이죠. 그 다음에 p의 k승 그 다음에 여기 1 빼기 p의 n 빼기 k승 해서 이 경우에는 이제 n이 6이니까요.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5, k는 이제 4 해서 이쪽에 3. P는요 0.8, 그다음에 K가 4죠. 그 다음에 1 빼기 0.8에서 0.2에 이제 n 빼기 k승은 또 2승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확률을 공식을 통해서 direct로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공식 안 쓰고 우리가 한번 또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요. 이제 all possible scenario라고 보시면 돼요. 딱 여섯 번째, 네 번째 성공이 나올 시나리오들 하면 첫 번째 두 번, 처음 두 번의 시도에서는요. Field call을 다 실패하고요. 나머지 네 번에서 연속적으로 성공. 그 다음에 실패, 성공, 실패. 그 다음에 세 번 연속 성공. 딱 이렇게 되면 처음 다섯 번까지는요. 성공이 세 번을 딱 등장하면 돼요. 순서 관계없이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반드시 성공이 발생해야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all possible outcome이고요. 딱 10가지 라는 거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케이스별로 우리 확률을 보면요. 당연히 실패가 두 번, 1 빼기 P의 제곱, 그 다음에 성공이 네 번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써보면요. 브라이언이 여섯 번째 시도에서 네 번째 성공을 맞이할 확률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number of possible sequences 혹은 뭐 scenarios 곱하기 probability of single sequence 이렇게 하면 되고요. All possible scenario는요, 10가지죠. 다섯 개, 다섯 번의 시도에서 순서 관계없이 성공을 세 번 할 경우의 수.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이 공식에서는 여기에서 찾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파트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따라서 이제 공식을 쓰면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공식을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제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 관련된 확률은 충분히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는요, 저 binomial distribution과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이 어떻게 다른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문제 자체는요, 여기 있는 음이항 분포와 binomial distribution이 어떻게 다릅니까? 이거죠. 자, binomial distribution은 앞선 우리 섹션에서 설명했듯이요. 일반적으로 시행 횟수가 n번으로 딱 고정되어 있을 때 성공 횟수가 몇 번 나오는가 거기에 관심이 있을 때 쓰는 분포예요. 그래서 시행 횟수가 고정되어 있고요. 음이항 분포 같은 경우에서는요. 이제 시행 횟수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n번째 시도에 우리 k번째 성공이 나오는 그 확률에 관심이 있을 때 쓰는 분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총 성공 횟수 K를 2라고 두면요. 두 번째 성공이 나올 때까지 우리 계속해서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 설명했던 그 geometric distribution처럼 극단적인 경우에는 이제 무한번 실험을 시행해야 할지도 몰라요. 따라서 우리가 expectation 같은 거 이렇게 구해 본다고 하면요. 이항분포 같은 경우에서 예를 들어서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하면요. 자, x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는 0부터 시작해서 n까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x 곱하기 probability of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x가 이 경우 이항분포, 만약에 우리가 y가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을 따른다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k번 성공, 그 다음에 성공 확률은 여전히 p라고 할게요. Expectation of y 같은 경우에는요. 제 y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어디죠? 당연히 k번을 시도를 해야지 k번 성공을 하겠죠. 그래서 k부터 시작해서 여기 무한번, 그 다음에 y 곱하기 probability of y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여기 y가 취할 수 있는 범위와 x가 취할 수 있는 범위가 일단 다르고요. Probability of x 같은 경우에는요. N choose x p의 x승 1 빼기 p의 n 빼기 x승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런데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n 빼기 1, x 빼기 1 combination, 그다음에 p의 x승 1 빼기 p의 n 빼기 x승. 자, 뒷부분은 똑같아도요. 요 앞에 있는 경우의 수 파트가 달라지게 돼요. 따라서요. 여기 있는 거, 이 앞부분도 다르고요. 그다음에 확률도 서로 서로 다르죠. 그래서 여기에서 expectation은 n 곱하기 p였는데 여기에서 expectation of y는요. 당연히 n 곱하기 p가 아닙니다. 그다음에 variance of x도요. 이 경우에 n 곱하기 p 곱하기 1 빼기 p였죠. 자, variance of y는요. 당연히 같은 숫자가 아니겠죠. 사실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배우기에는 너무 좀 어렵다고 생각해서 좀 빼버렸습니다. 증명도 하실 필요 없고요. Expectation과 variance도 우리가 딱히 외워놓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생략했습니다.
먼저 설명하기에 앞서서 관련 예제부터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중 원하는 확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음이항 분포를 사용하는 경우는 어떤 것입니까? 그죠? 자, 첫 번째는요. 5살 소년이 42인치보다 클 확률이에요. 저기 이거는 이제 키와 관련됐죠? 키는요, 대표적인 연속형 확률 변수고요. 다 여기에 매칭되는 건 우리 하나밖에 안 배웠죠? Normal distribution. 여기다 쓸 걸 그랬네요. Normal distribution. 뭐 x가 어떤 뮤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x가 이제 42보다 클 확률을 우리가 구해 보면 됩니다. 이제 B 같은 경우에서는요. 여기 소프트볼 던지기에서 우리가 10번 중에 3번 성공할 확률, 어떤 게 성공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10번 던져서 3번 성공할 확률이죠. 지금 시도 횟수가 정해져 있고요. 우리는 그 중에서 순서와 관계없이 3번 성공할 확률을 원하는 거죠. 자, 이 부분은 binomial distribution. 마찬가지로 만약에 x가 binomial distribution을 따른다고 하면 number of trial이 p, 그 다음에 여기 성공 확률은 p. 우린 지금 모르니까 여기 p라고만 둘게요. 자, A도 아니고 B도 아니죠. C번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이제 포커에서 straight flush hand를 받을 확률, 저도 포커를 안 쳐서 잘 모르지만 스트레이트는 연속된 숫자가 5장 나오는 거고 flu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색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동시에 나올 확률인데 뭐 이거와 사실상 음이항 분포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자, D번 첫 번째 명중 전에 우리가 8발을 놓칠 확률. 그래서 이걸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아홉 번째 시도에서 처음으로 성공이 나올 확률 이렇게 되죠. 자, 이 경우에서는요. 물론 이걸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제 k가 1이라고 하면요. 이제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 특수한 케이스 우리가 먼저 배웠죠. Geometry distribution. 네, 기하 분포 먼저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뭐 맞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 기하 분포라고 생각하고 일단 지워둘게요.
자, 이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 여덟 번째 시도에서 세 번째로 공을 칠 확률 이거죠. 그러니까 딱 여덟 번째 시도에서 세 번째 성공이 나올 확률입니다. 앞에 일곱 번째에서는 이제 두 번의 성공이 순서 관계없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정확하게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을 따르는 확률 분포의 확률 문제죠. 그래서 여기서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